해오름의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8절로 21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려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그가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음이니 기록된 바 그분께서 지혜로운 자들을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다시 주께서는 지혜로운 자들의 생각들을 아시며 그것들이 헛된 줄 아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 누구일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가난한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일까요? 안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을 속이는 사람입니다. 인간이 죄의 본능에 따라서 남을 속이면 잠시 즐거움이 있을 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속여서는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혹시 내 마음에 칼을 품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향한 칼, 내 이웃을 향한 칼. 어떤 용도로 쓰든지 어떤 용도로 사용하든지 간에 혹시 내 마음속에 칼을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안에 내 마음속에 칼을 품고 있으면서 겉으로는 웃고 있지 않습니까? 내 마음에 칼을 품고 있으면서 이웃 사람에게 웃음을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교회에 출석한다고 합니다. 예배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그렇습니다. 입으로는 그렇게 고백하지만 행으로는 혹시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습니까? 입으로는 고백하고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 이것은 곧 자신을 속이는 자입니다.
그래서 시편 55편 21절에서 그의 입의 말들은 버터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속에는 전쟁이 있으며 그의 말들은 기름보다 부러우나 실상은 꺼낸 칼이었도다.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디모데후서 1장 16절에 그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하나 행위로는 그분을 부인하니 그들은 가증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이요 모든 선한 일에 대해 버림받은 자들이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행위로 부인하는 사람은 가증한 사람이다. 불순종하는 자들이다. 선한 일에 대해 버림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혹 이 말씀 안에 우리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아니, 내가 그 말씀 속에 들어있지는 않습니까? 진정으로 믿음이 좋은 사람처럼 보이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스스로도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싶습니까? 남의 눈에 티는 잘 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내 눈에 있는 티는 왜 바라보지 못합니까? 왜 자신을 속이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주께서 너를 결코 알지 못하노라. 천국문 앞에서 심판주로 오신 예수님 앞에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결코 너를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의 마태복음 7장 23절 말씀처럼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결코 알지 못하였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라 하리라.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들을 결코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가라. 입으로는 시인하면서 왜 행위로는 부인하고 계십니까? 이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증스러운 사람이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싶나요?
왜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싶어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존귀는 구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5장 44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서로 존귀를 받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존귀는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믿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서로서로는 귀중하기를 바라고 서로서로는 존경하기를 바라고 있으면서도 어찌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존귀함을 구하지 아니하느냐. 어찌 너를 믿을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 되겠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도 나는 지옥에 가지 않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가 넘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자신을 속이고 사람들의 칭찬을 원하고 무가치한 죄인을 위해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갈라디아서 6장 3절로 5절 말씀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스스로 무엇이나 되는 것으로 생각하면 자기를 속이나니 오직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입증할지니라. 그리하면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만 기쁨을 누리리니 이는 각 사람이 자기 짐을 져야 할 것이기 때문이라. 감사합니다. 샬롬.